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완스픽 지완이에요. 오늘 여러분 제가 올리브영에서 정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런 템들만 준비를 해봤는데 어, 지완의 재구매템, 쟁여템, 그리고 꿀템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정말 무궁무진한 장소가 올리브영인데요. 여러분 지완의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좀 제가 꼭 부탁드릴게요. 요게 요만큼이 한 얼마 정도 될까요? 거의 이십만 원 가깝게 아, 구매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도 가성비 대비 뭐 종류도 너무 많고 꿀템, 핫템 뿐만 아니라 제가 쟁여두고 쓰는 것까지 잔뜩잔뜩 사왔는데 세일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요거 먼저 색조 화장품 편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 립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은 여기 킬미 레드라고 있어요. 이다희 씨 아시죠? 그분이 이 색상을 바르고 히트를 시켜서 정말 전국을 <laughs> 강타할 정도로 핫 아이템인데 여러분들 레드 립 잘 바르시나요? 오늘 제가 발랐는데 어, 오늘은 제가 막 풀 립으로 바른 게 아니라 약간 물들이기 식으로 발랐어요. 보통 여러분들 저녁에 막 큰 뭐죠 모임이라든지 행사 뭐 이런 거 아니고는 아주 풀 레드로 바르기는 어렵지만 어, 이렇게 약간 물들이는 식으로 바르는 거 전 예쁜 것 같은데 요거 이 색상이 이 레드가 레드의 정석이기도 하고 이 웨이크메이크가 정말 이 색감, 그 다음에 발색감, 지속력 굉장히 좋아요. 올리브영 가면은 올리브영만의 이 웨이크메이크 자체 브랜드 립스틱을 언제나 한 개씩 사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킬미 레드 같은 경우는 바르면 바를수록 더 진한 그런 레드가 되겠습니다. 지금 요렇게 제가 색깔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레드 컬러, 어, 레드의 정석, 발색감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 <laughs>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주고 싶고요. 어, 제가 요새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거는 똑같이 루즈건 제로의 요 로즈뱅이라는 컬러예요. 요 컬러를 요새는 좀 많이 넣고 이렇게 다녀요. 제가 좋아하는 세 가지 색깔 좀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게 킬미 레드 컬러면 어, 요거는 루즈건 제로에서 나온 어, 로즈뱅이라고 너무 붉은색이 약간 약간 여러분들이 부담스럽다면은 어, 로즈 컬러와 브라운의 약간 중간이라 그럴까요? 요 색은 바르면 부담 없고 예뻐요. 그리고 색상이 오래 지속도 되고 발색도 되기 때문에 너무 예쁜 요 두 가지 컬러고, 어, 요거 두 개는 좀 더 매트한 스타일이어서 어, 좀 지속력이 오래 간다 그러나요? 어, 웨이크메이크 립스틱 가면은 색깔이랑 종류, 뭐 립 틴트부터 시작해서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쁜 색깔, 고급 질감으로 많이 좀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어, 요 moisture 라인은 요게 어썸 레드, 킬미 레드랑 색깔이 약간 약간 비슷하지만 다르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어썸 레드가 moisturizer가 강하고 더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색깔의 차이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킬미 레드와 어썸 레드 요 중간이 로즈뱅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요 레드 지우고 한번 이 어썸 레드 한번 발라볼게요. 어썸 레드 같은 경우는 좀 더 수분기가 있어서 약간 지속력은 떨어질 수 있지만 내가 좀 연배가 있어서 너무 매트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 어썸 레드 moisture 라인으로 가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색깔 예쁜 거 너무 많더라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 이 레드 칼라 너무 제가 좋아하고 평소에 쓰는 컬러들이어서 한번 다 맞춰봤어요. 어, 네일도 레드로 <laughs> 어, 이렇게 니트 top도 레드로 입어봤는데 어, 저 오늘 이 화장도 다 지금 제가 웨이크메이크 제품으로 해봤습니다. 제가 지우고 한번 어썸 레드 발라볼게요. 어썸 레드도 어, 되게 예뻐서 컬러가, 그리고 gliding이 되게 부드러워요. 킬미 레드, 이 루즈건의 이 킬미 레드나 지금 보여드렸던 어, 뭐 로즈뱅 이런 느낌도 좋, gliding 하는 느낌도 좋지만 또 이건 moisturizer가 들어가서 이 느낌도 상당히 예쁜, 괜찮죠? 이 색깔도. 저는 코랄 계통, 핑크 계통은 약간 안 맞아요. 제가 보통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여러분하고 영상을 만들 때는 레드 컬러를 약간 피해서 하고 있지만 보통 때는 제가 이렇게 좀 많이 쓰는 립스틱이고 화장을 안 해도 얼굴이 딱 정리되는 느낌이어서 이 레드 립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어, 웨이크메이크 여러분 많이 좀 권해드릴게요. 립스틱 뭐 가성비, 가격, 색상 어, 다 좀 찰떡궁합이고요. 뭐 이것도 딱 닦이는 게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좀 자석 느낌 딱 나죠. 이 고급 립스틱에서 사용하는 요렇게 어, 립스틱 제가 많이 사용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샤넬도 참 좋아했는데 이제는 이런 거는 그냥 어쩌다 <laughs> 전부 다 어, 웨이크메이크로 갈아탔고, 웨이크메이크가 참 좋은 게 제가 이 라인도 참 좋다 그랬잖아요. 라인도 오늘 이거 라인도 이걸로 그렸는데 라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진짜 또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요 애교살 예쁘게 보이는 그런 섀도우인데, 이 섀도우 같은 경우는 컬러가 다 너무 예쁜데 제가 요거는 이 색상을 선택했어요. 펄 오로라 요 색상 너무 여러 가지 컬러가 다 예쁘지만 요거를 눈 밑에 쫙 발랐을 때는 우리가 좀 연배가 있어도 약간 눈밑이 통통해 보이면 동안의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하는데 어, 발랐는데 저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여기서 웨이크메이크에서 나오는 요 섀도우 컬러 다 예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한번 선택하셔도 좋지만 지금 제가 산 색상은 오삼, 오삼 번이에요. 근데 저는 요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더 화이트가 있고 좀 더 베이지가 있고 여러 톤이 있지만 요 눈 애교살로 참 좋은데 오늘은 저 이렇게 눈 두덩이까지 한번 제가 발라봤어요. 근데 이렇게 <laughs> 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제가 한 번만 더 이렇게 찍어 볼게요. 푹 꺼진 <laughs> 저의 이 눈밑을 조금 더 어, 애교살로 약간 더 예뻐 보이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요거는 평소에도 제가 잘하는 그런 웨이크메이크의 어, 섀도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컨실러 쓰세요? 어, 컨실러 제가 웨이크메이크를 썼는데 킬커버, 클리오 킬커버를 바꾼 이유는 웨이크메이크나 여기 이렇게 비디비치 요런 거 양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낭비가 심해요. 그냥 한 번 하면 푹 나와서 너무 양 조절이 어려운데 얘는 초슬림 극세사로 뭐 영 점 삼 밀리미터래나 정말 이거는 그냥 조금만 콕 찍고 탁탁탁탁탁 눌려주면 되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스팟이 있으면 꼭 찍고 그냥 딱딱딱딱딱 이렇게 눌려줘요. 그래서 낭비가 없어서 좋고 찍을 수도 있고 눕혀서 큰, 만약에 큰 이렇게 뭐 기미 부분이 일단 크게 이렇게도 할 수 있는, 어, 저는 요 양 조절이 돼서 이 킬커버 클리오로, 어, 이렇게 좀 갈아탔습니다. 요거 써보고 되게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 쓸데없이 뭐 컨실러 너무 많이 바르면 떡지기 때문에 요 킬커버 요것도 굉장히 저의 꿀템이고 또 저의 오늘 메이크업의 또 템이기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 제가 왜 제 쿠션 영상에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죠. 어, 제가 보통은 쿠션을 쓰지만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날은 꼭 파운데이션을 써요. 근데 오늘 제가 요 통까지 갖고 온 이유는 제 에스쁘아 이 파운데이션 너무 좋습니다. 정말 여러분들한테 강추. 언제나 너무 만족스러운 게 거의 무너짐이 없어요. 예쁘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무너짐이 없는 에스쁘아 파운데이션. 어, 얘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 계속 쓰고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조그마한 쿠션 통까지 줘서 여기다가 얘를 좀 덜어서 쓸 수 있게 요런 거 줘서 그냥 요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십삼 호를 샀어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있는데 이십일 호는 너무 하얘서 동동 뜨고 이십삼 호도 맨 처음에는 바르니까 동동 떠요. 그런데 이게 내 얼굴 색하고 착 안착이 되더라고요. 이게 약간 색깔이 밝게 나온 느낌은 있지만 저는, 어, 너무 만족스럽게 그렇게 좀 이거 화장하고 나서 아, 예쁘다. 피부가 너무 예쁘게 표현되고 일단은 떡지지 않고 뭉치지 않고 시간이 흘러서 내가 오전에 이렇게 화장을 하고 나갔는데 오후에도 무너짐이 없더라고요. 특히 요새 여러분들 좀 마스크 쓰시잖아요. 마스크 써도 안 밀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에스쁘아는 모든 뷰티 그 블로거, 블로거 하시는 분들이 막 추천할 때는 제가 그냥 좀 안 믿었어요. 파운데이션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데 이렇게 올리브영 가서 한번 얘 써봐야지, 또 올리브영의 막 베스트 아이템이어서 써봐야지 했는데 진짜 만족도 제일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어, 쿠션 쓰시면서 이렇게 파운데이션 뭐 이렇게 함께 쓰실 분들 요거 하나면 전 충분할 것 같고요. 오늘도 제가 요 에스쁘아로 화장을 했어요. 저는 거의 파우더는 안 쓰고 있고요. 요게 촉촉, 얘는 촉촉 광 파운데이션이고 똑같이 보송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송보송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여름철에도 보송은 별로 안 써요. 그 매트한 느낌이 저는 싫거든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좀 매트해지면 이렇게 늙어 보이고 잔주름도 보여서 저는 이거 촉촉 광 파운데이션으로 샀고 이십삼 호로 샀습니다. 아, 요거 만족스러워서 어, 혹시 에스쁘아 안 써보신 분들 있으시면, 아니면 저처럼 옛날에는 좀 비싼 파운데이션 쓰셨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바꾸시는 것도 제가 강추해 드릴게요. 그리고 뭐 여기 있어서 저는 여기다 안 덜었었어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짝짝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그냥 마치 내가 밖에 다닐 땐 이렇게 큰 거 못 갖고 다니잖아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눌러놨다가 내가 막 돌아다니다가 딱 꺼내서 요렇게 해서 뭐 요렇게 바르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기획 세트여서 샀습니다. 어, 저처럼 어, 좀 그 잔주름이라든지 드라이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광 촉촉 라인으로 <laughs> 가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어, 파운데이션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왜 필리밀리 들어보셨나요? 이 필리밀리는 올리브영이 만약에 웨이크메이크가 이렇게 색조 화장품이라면은 이 필리밀리는 beauty smart tool, 그래서 올리브영 제품, 올리브영 자체 브랜드인데 이것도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들 화장할 때 뭘로 하시나요? 뭐 요런 쿠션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거는 저는 오늘 화장도 이걸로 쓱쓱쓱쓱 다 했어요. 제가 이렇게 여기 보면 정말 유명한 <laughs> 브랜드들 이거 다 갖고 있는데 이것들 나쁘다고는 얘기는 안 할게요. 좀 비싸기만 합니다. <laughs> 그런데 얘가 만 삼천 원인데 이 V컷, 필리밀리 V컷 이 그 파운데이션 바르는 툴인데 얘를 얼굴에 이렇게 바르잖아요. 지금 얼굴이 저희가 눈 밑, 코, 뭐 이렇게 올록볼록 입체적이잖아요. 완전히 너무너무 잘 발려지는 거예요. 제가 오늘도 뭐 여기 이렇게 코 밑, 뭐 눈 밑 이걸로 다 했는데 발림이라든지 뭐 펴지는 거, 그리고 붓자국이 안 나요. 저 누가 붓자국 안 난다면은 에이, 거짓말 그랬어요. 왜냐면 좀 이게 다 붓자국이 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애로 톡톡톡톡 해줘야 되는데 얘는 이 코, 눈 밑, 뭐 이렇게 이마, 미간 막 이렇게 이런데 붓자국이 안 나서 아, 이거 진짜 <laughs> 괜찮은데 그러면서 이 필리밀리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요 V컷 얘는 강추하고, 아니나 다를까 올리브영 정말 그 뭐 베스트 아이템, best of best로 얘도 뽑혔더라고요. 요 V컷으로 이 인체공학에 맞게 얼굴 그 쉐입에 맞게 딱 돼 있어서 어, 저희 그 되게 만족하고요. 저 이거 다 쓰고 난 다음에 저 항상 이렇게 티슈를 하거나 물로 한번 쓱 해서 그냥 빨아놔요. 그래서 언제나 쓸 수 있는, 그리고 그냥 이 통도 버리지 않고 여기 딱 넣어서 먼지가 묻거나 이런 걸 좀 어, 방지하기 위해서 그 윤광 맞춤 커버, 정말 이 V컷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요거는 어, 이, 요런 툴 별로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 있다면 요거 권해드릴게요. 되게 괜찮더라고요. 색조 중에 마지막으로 이 페리페라 V 쉐딩 좀 보여드릴게요. 어, 저도 쉐딩 되게 많이 입고 많이 쓰는데 완전 완판템이어 갖고 너무너무 인기를 끌어서 아마 이 뷰티 그 유튜버라든지 뭐 화장하시는 분들 이거 안 가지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그만큼 이 페리페라의 V 쉐딩 이게 너무 인기인데 색깔이 세 개가 있는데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저희 같이 쓰는 사람은 이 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인기가 있어서 이 고객들의 의견에 맞아서 삼 호가 나왔는데 걔는 이렇게 쿨 톤인 얼굴도 쓸 수 있게 채도를 완전히 뺀 쉐딩인데 이거는 약간 알몬드 컬러인데 윤곽을 잡는다 그러죠. 우리가 코가 이렇게 펑퍼짐하고 좀 두꺼운 것보다는 약간 날렵한 거 그런 게 예쁘잖아요. 이 노즈 섀도우로도 좋고요. 윤곽을 잡는데 좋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laughs> 쉐딩 없으신 분, 요 V 쉐딩 제가 페리페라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모르시는 분 있다면은 요거 한번 댓글 남겨놓을게요. 대만족. 오늘 제가 산, 어, 이 색조들은 제가, 어, 정말 잘 쓰는 핫템들, 올리브영 꿀템들, 여러분들 모르시는 거 있으면 한번 try 해보시면 다 좋은 그런 색조 화장품 종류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제가 나머지, 아, 이제 이 백 안에 무엇이 있느냐 <laughs> 여러분께 또 좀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너무 지저분하게 해놔서 제가 좀 치우고 요거 보여드릴게요.